몇 살?
24.
8살 차이 가능? 존못의 계좌가.
근데 여기서 일해?
사회에서 만나면 인간관계 얽혀서 복잡해지는데 여긴 안전하게 할 수 있잖아.
어플도 있고 오픈 채팅도 있잖아.
여기나 그거나 비슷하더라. 이걸로도 많이 만났어.
몇인데?
0.5 정도?
그게 큰 거야? 대걸레물 아니고? 그래도 작은 건 아니네. 난 젖소야.
몇인데?
75B.
어디 살아?
서울.
할래 지금? 내가 갈게.
어디서 오는데?
시흥, 1시간 걸릴 듯.
신림인데 여기.
그럼 30분.
와서 그냥 바로 하게?
편의점에서 소주라도 사가지 뭐. 뭐 하면 라인으로 통화라도 할까? 지금?
구랭 아이디 적어봐. 하잉.
안녕 크크크. 박다 분위기 라인으로 하니까 더 통화고.
그랭 걸어.
아, 이 새끼 확실한 또라이구나. 목소리가 존나 막 여보세요 이랬으면 좋겠다.
어, 여보세요?
안녕.
어, 안녕.
화장실이야?
아니, 나 지금 에어팟 끼고 있는데.
되게 좀 목소리가 울린다.
어, 그래?
그냥 화장실에 있는 느낌이야.
아, 똥 싸고 있을 걸 그랬나?
<laughs> 또 뭔가 되게 밝다.
응, 나 지금 좀 피곤한데.
이 정도가 피곤한 거면은 평소 텐션은 어느 정도야?
나 많이 높은 편이지? 아니, 그러니까 피곤한 게 아니라 졸린 거나 그런 건 아닌데, 그냥 좀 지쳤다고 해야 되나?
뭐 했는데?
그냥 병신들이 너무 많아. 아니, 가가라이브 하는데 자꾸 이상한 애들밖에 없어. 가족이랑 같이 살아?
그치, 난 좀, 어, 들키게 할래?
그 나이에? 아, 미안해.
그래도 착실하게 돈은 모으고 있거든.
얼마나 모았는데?
왜? 알면 결혼하게?
쳤냐? 내 20대가 너무 아깝잖아.
결혼은 일찍 하는 게 좋은 거야. 나,
아니, 일찍 해도 내 또래랑 하지. 너는 너무 늙었잖아.
야, 잘생기면 오빠 아니야?
아, 그러면 얘기가 다르지. 잘생기고 돈 많으면 존나 오빠지. 그래서 얼마 모았는데?
그냥 조금, 많이는 아니야.
아니, 내가 뭐 돈 훔쳐간대?
그냥 뭐 1억 조금 더 모았어.
어, 많이 모았네. 그래도 메이플 스토리 그런 거 아니지.
짬짬이 모았지.
<laughs>
너 대학생이야?
아니, 나 고졸인데.
그럼 직장 다녀?
일주일 전에 일 관뒀어.
무슨 일이었는데?
나 필라테스 강사.
진짜로? 근데 왜 그만뒀어? 아, 하지.
족같아서. <laughs> 일하기 싫어서. 나는 지금 한 8천 모았거든.
어, 벌써?
응,
수입이 짭짤한 거야? 열심히 모은 거야?
8천 원.
너 메이플 드립도 그렇고 8,000원 드립도 그렇고
야, 드립 좀 받아줘라. 아니, 재밌었잖아, 근데. 그건 아니야?
고딩 래퍼도 아니고 이건 뭐 고딩 드립은 좀 선 넘었지.
재미없음 말고.
다음엔 웃어줄게.
알았어. <laughs> 다음 기회에 또 노려본다. 근데 뭐 하고 있어? 너 여자친구 없어?
어, 몇 달 전에 헤어졌어.
안 한 지 얼마나 됐어?
안 한지 한 석 달?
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발정이 났지.
나도 알아요, 니 발정난 거.
야, 지금이 기회야. 너 준잘 따먹는 게 쉬운 줄 알아?
야, 궁금하긴 한데. 나도 안 한 지 그 정도 된 거 같은데. 아니, 어느 정도 약간 닮은 꼴 있어?
너는 뭐 남친 언제 헤어졌어? 임시완 얘기를 일단 제일 많이 들었고, 임시완이라고 배우 별로야?
뒤질래? 임시완은 건드리지 말자, 진짜.
근데 제일 많이 들은 사람.
진짜 만났는데 아니면 <laughs> 진짜 한 대 때려도 돼?
주탱이, 주탱이 때려. 어, 주탱이 때려.
아, 그 정도라고. 사진 있어? 서로 얼굴 교환할까?
내가 워낙 쓰레기 같은 말을 많이 해서 사진 교환하긴 좀 그런데.
아, 어, 알았어. <laughs> 만나서 보지 뭐.
믿어줄래? 어, 진짜 그냥 팔꿈치로 때려.
그 정도야? 아니, 뭐, 잘생기면 못해도 좋긴 하거든?
응.
근데 잘생겼는데 잘하면 좋단 말이야?
뭐, 너에게 행운을 선사해 주는 거지.
나 완전 럭키 비키야, 지금?
음,
진짜? 그럼 올래?
어딘데?
나 신림역 근처야.
혼자 살아?
응, 나 자취한다니까? 말 안 했나?
아, 자취할 것 같긴 했어. 나를 그렇게 긁게 만들었으니.
근데 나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?
음,
그러니까 임시완도 닮았으면 좀 싱크로율이 높은 편이야?
음.
아니면 뭐 테무 임시완 이런 거 아니지?
근데 내가 봤을 때 임시완 그렇게까지 닮진 않았거든?
어.
근데 임시완보다 낫다고 생각해, 난.
그러면 술 한잔 하자. 나 술도 먹고 싶어.
근데 좀 피곤해가지고 술 마시면.
안 서? 설마? 아, 응, 잘까봐?
아니, 그건 다 되는데, 섹스하고 바로 자도 되지?
아니, 그건 맞는데. <laughs> 아니, 그러면 뭐 오던가?
어, 뭐 후희가 필요해?
오던가, 그러면. 아, 나 집 놓고는 안 된다.
아, 그래. 나도 콘돔 챙겨갈게.
어, 알았어. 얼마나 걸려? 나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?
이상하게?
아니, 화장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기초 화장이라도.
뭘 해. 나도 그냥 갈 거야.
그러면 테무 임시완 되는 거 아니야?
뭐, 괜찮겠지? 어두우니까.
난 그래서 기초 화장만 할게, 그러면.
어, 그래.
신림역 사출까지 얼마나 걸려?
뭐, 대충 30분일 것 같긴 한데. 막
시흥이면 그 정도 걸리겠다. 자차 타고 오는 거야?
택시 탈 것 같은데.
그러면 한 3, 40분 걸릴걸?
30분.
아, 나 진짜 인터넷에서 만나는 거 너무 오랜만이다.
아, 진짜?
두 달 됐나?
뭐야? 얼마 안 됐잖아.
진짜? 야, 넌 세 달이라며. 두 달이나 세 달이나.
아니, 섹스한 지 물어본 거 아니었어?
응. 만난 건 더 전이야?
나, 그치. 나 여자친구랑 했었으니까.
근데 또 모르잖아. 이번에 생길지도? 너 은근 목소리가 좋다.
아, 그래? 응.
암튼 준비해서 와.
알았어. 가다가 전화할게.
방 잡을 거야? 아니면 뭐 우리 집에서 할 거야?
너네 집이 편하지 않나? 뭐 나는 상관없어. 아, 근데 오늘 금요일이니까 또 뭐 안 잡힐 수도 있잖아.
그럼, 아, 맞아, 맞아. 그리고 또 비싸. 그럼 나 좀 <laughs> 준비하러 갈게.
음.
응.
<clears throat> 아, 근데 이 새끼 약간 반응이 약간 미적지근해하는 느낌이었거든요. 약간 느낌이 쫄찰 삘이긴 한데. 특파원 뭐 있나요? 진짜 진지하게 임시완 한번 보러 갈까요?
에이, 방금 택시 잡았어. 나야말로 가는데 갑자기 잠수 타면 죽는다. 크크. 뭐 하면 통화 계속 하던가.
사진 하나 찰칵해. 택시 타면.
그래 크크.
나 화장해야 돼.
신림역에서 내리면 너가 마중 오는 거지?
걸어서 4에서 5분 정도 걸려.
탔다. 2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화장 대충 해. 시간 없다.
이제 고데기 할 거야. 다 했어 화장?
빠르다 크크. 무슨 속도야 대체.
아니 가볍게 한다니까 크크크.
그새 앞머리도 감았어?
앞머리는 2분이면 해.
고데기 하다가 손 떼지 말고 천천히 해. 그건 크크.
먼저 나가 있을 건데 나가면서 전화할게.
알았어.
데우는 중.
이 와중에 손톱 왜 이리 화려해 크크. 너 이미지랑 너무 어울려서 웃겼음 크크.
근데 고데기 하고 나가면 내가 좀 더 늦을 수도 있겠다. 요즘 개춥던데.
추워 밖에 맨발로 나왔는데 혼나겠다. 추우면 들어가 있을게.
응 알겠어. 끝. 옷 입고 나간당.
대단하다 크크. 대충 입어. 나 추리닝이야.
헐 너무 편하게 온 거 아냐? 나만 꾸몄어?
맨발에 슬리퍼.
아직 오는 중이지?
딱 2시 2분에 도착할 듯.
자고 갈 거야?
그래야지.
이따 그럼 같이 흑백요리사 보자. 요즘 빠졌어.
콜.
이제 나간당.
짤로는 많이 봄.
도착했어?
응, 몇 번 출구에 있을까?
사출이 가깝다니깐.
응.
응, 여보세요?
보세요?
아, 들려?
응.
아, 이거 버즈가 고장났나 봐. 나 한쪽이 잘 안 들려.
지금 안 들린다고?
아니, 한쪽이 잘 안 들린다고. 어, 밖에 좀 추운데?
아, 어, 좀 쌀쌀해.
어, 그니까. 얇게 입고 온 거 아니야?
아, 멀미나.
근데 그거 알아?
아니,
내가 전기장판 틀어놨어. <laughs> 잘했지?
센스 있네.
그니까.
그래.
어디야? 4번 출구 쪽이야? 아니, 근데 <laughs> 사람 그래도 좀 있지 않아? 사출 쪽이면?
어, 좀 있는데?
우리만 추리닝인 거 아니야?
아니야, 추리닝 많은데?
그건 아니. 아, 진짜? 나 추리닝 입고 나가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. 아, 추워.
아, 뭐 어때? 집 앞인데.
그래? 4번 출구 앞에 서 있어?
응.
아니면 4번 출구에?
4번 출구에 있어.
알았어. 나 가고 있어. 아니, 나 요즘 흑백요리사 본다 했잖아.
응, 응.
아니, 되게 재밌는 거야. <laughs> 좀 요리하는 남자가 섹시하잖아. 그리고 거기 노래 알아?
아니, 몰라.
아니, 모른다고?
나 짤로만 봤어.
아니, 되게 유명한 건데. 좀 불러줄까?
어, 불러줘.
그러면 내가 비벼주세요 하면 <laughs> 너가 비비비 하면 돼, 알았어? 약간 같이 좀 작게라도 해줘.
알았어.
<laughs> 나 혼자 하면 좀 창피하잖아.
어,
자, 비벼주세요. 비비비
이,
비비비비비비비비비 비벼주세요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<laughs> 비비다 말아.
아프리카 그런 거야.
팝콘TV 900 구독 좋아요.
그래.